오늘 매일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13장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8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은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비유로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까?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그 많은 수많은 증거들, 명백한 증거들을 완전히 거부하고 그것을 귀신의 역사라고 성령을 모독하고 거부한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 또 유대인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진리를 감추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시점부터 주님께서는 비유가 아니면 대중에게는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거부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봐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유의 목적은 첫째로 유대인들의 불신앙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자, 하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어떻습니까? 자, 13장 11절을 보시면 믿는 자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16절을 보시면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자, 믿는 자들에게는 비유는 천국의 비밀이 풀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만 이렇게 따로 부르셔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의미를 풀어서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이 얼마나 정말 놀라운 축복입니까? 주님께서 직접 제자들에게 이 비유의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축복입니다. 주님께서 직접 이 비유의 의미를, 천국의 비밀을 풀어주십니다. 자, 먼저 18절을 보시겠습니다. 자, 그런즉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같은 본문을 담고 있는 이제 누가복음 8장 11절 말씀은 여기서 이 씨가 가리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죄인인지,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 복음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 바로 이 씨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좀 넓게 적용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가 세상에 복음을 전할 때 여기 비유에서 말씀하는 씨 뿌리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되짚어야 될 중요한 진리가 있는데, 우리는 씨를 뿌리는 자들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3장 6절 말씀을 기억하시면 사도 바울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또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저랑 여러분은 우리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성도들은 죽은 영혼을 깨우는 자들도 아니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자들도 아닙니다. 우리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누구시죠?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진리는 전도 나갈 때 우리가 언제나 새겨야 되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사람들을 절대 변화시킬 수도 없고 구원을 줄 수도 없고 생명을 줄 수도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전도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의무와 책임은 그래서 이 생명의 씨앗인 말씀을 변형하거나 뒤틀지 않고 온전하고 분명하게 전하는 것이 전도에서 우리의 의무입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영혼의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고 계시는데, 자, 너희가 신실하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뿌릴 때, 복음의 씨를 뿌릴 때 듣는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른 결과를 마주하게 될 것이다. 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떤 결과들이 있을지를 주님께서 미리 알려주시는 겁니다. 낙심하거나 실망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여러 종류의 부류의 사람들이 복음을 거절할 테지만 진짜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자, 씨앗이 뿌리 내려서 열매를 맺는 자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것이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네 종류의 마음의 밭을 말씀하시는데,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마주할 종류의 첫 번째 사람은 복음에 무관심한 사람들입니다. 복음에 전혀 무관심한 사람들입니다. 자, 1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자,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땅은 어떤 땅입니까? 길이 난 땅입니다. 포장된 땅입니다. 단단한 것으로 포장되어 있는 땅입니다. 이런 땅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복음에 무관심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자들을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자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복음의 말씀이 부족하거나 뭐 충분하지 못하거나 문제가 있어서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마음의 불신앙으로 완고하기 때문에 복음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이런 사람들을 목이 곧은 자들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전혀 안 된 사람들입니다. 복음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복음에는 전혀 관심 없고 마음은 자기 의로 가득 차 있고 회개의 심령도 없고 죄에 대한 확신도 없는 사람들.
시편 14편 1절 말씀은 이 사람들을 어리석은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자, 이런 자들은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악한 사탄이 이미 그들의 마음의 역사에서 들었던 복음을 빼앗아 갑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4절 말씀을 보시면 이 세상의 신이, 즉 사탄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여러 가지 수단을 사용해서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데, 그래서 복음의 광채를 비치지 못하게 합니다. 이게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 복음을 들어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의 완고함, 또 이들의 마음의 완악함, 또 불신앙으로 인해서 무관심으로 인해서 이렇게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릴 때 마주할 사람들은 복음을 피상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그냥 표면적으로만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자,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다. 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돌밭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 같이는 보이는데 아주 겉으로만, 표면적으로만, 피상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20절에 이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즉시 어떻게 말씀을 받는다고 말씀합니까? 즉시 기쁨으로 받는다. 자, 기쁨으로 받습니다. 자, 기다렸다는 듯이 지체하지 않습니다. 즉시 받아들입니다. 감정적으로 고조된 상태에서 바로 우리가 전구절에 묘사된 복음에 전혀 관심 없는 사람들, 듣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과는 좀 완전히 대조됩니다. 기쁜 마음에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교회에 이렇게 복음을 이렇게 겉으로만 받아들이는 사람이 정말 넘쳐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기복신앙이나 복을 달라고 교회에 오는 사람들, 세상의 성공이나 물질적인 축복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하지만 믿음의 대가를 지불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죄를 회개하는 것, 나를 부인하는 것, 십자가를 지는 것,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흥 집회나 수련회 같은 데 가보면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이제 감정적으로 고조된 상태에서 손을 들고 구원 카드를 작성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정말 진짜 좁은 길이 어떤 길인지, 진짜 복음이 요구하는 것이 어떤 삶인지 이런 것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회나 목사님이나 성도들에게 언제나 긍정적인 것 같이 보이는데 실상은 20절 말씀처럼 이 밭은 씨가 뿌리 내릴 수 없는 돌밭입니다. 어쩌면 길가에 포장된 도로보다 더 뚫기 힘든 밭입니다.
복음이 이 사람의 감정은 기쁨으로 고조시킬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영혼을 거듭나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 밭이 왜 가짜인지는 21절에 드러납니다. 21절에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환난과 박해는 말씀으로 말미암는 환난과 박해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에서 멸시받고 무시받고 실제로 물리적인 핍박이 오면, 다시 말하면 주님의 제자로서 자기 십자가를 내가 지어야 될, 그럴 죽을 각오가 있어야 될 때가 오면 즉시 넘어집니다. 버티지 못합니다. 곧 넘어지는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시 견디는 것 같이 보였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는 가짜 밭이었습니다. 끝까지 견디지 못합니다. 끝까지 견디지 못한다는 것이 그 사람이 가짜라는 것을 드러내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믿음 때문에 받는 박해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 말씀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자, 분명히 말씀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으로 받는 고난은, 이런 박해는 그래서 진짜와 가짜를 솎아내는 이런 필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는 박해를 통해서 교회를 정화시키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중국이나 여러분 북한같이 이렇게 지하교회가 있는 그런 곳에서는 이렇게 겉으로 그리스도인들, 피상적인 그리스도인들을 쉽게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곳에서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은 정말 자기 목숨을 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데서는 가짜가 버틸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복만 바라는 사람들은 그런 곳에서 신앙생활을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곧 넘어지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박해는 주님이 교회를 정화시키는 그런 축복입니다. 가짜들은 떨어지고 진짜 믿는 자들에게는 믿음이 더 강건해지는 주님의 축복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10절 말씀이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릴 때 이렇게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또 겉으로 피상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완전히 세속적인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세속적인 자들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땅은 가시떨기가 있는 땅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자들을 어떻게 해설하시죠? 22절을 보시겠습니다. 자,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세 번째 부류는 세속적인 자들입니다. 복음을 듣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서 전혀 결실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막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막히는 그런 대표적인 장벽이 바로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입니다. 여러분, 유혹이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는 거짓이라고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재물의 거짓, 재물이 주는 이런 거짓된 확신, 재물이 주는 거짓된 평안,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명의 말씀이 막히게 됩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그래서 경고하고 있죠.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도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자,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 말씀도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여러분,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가시떨기가 무성한 땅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도 마찬가지로 씨가 뿌리 내리고 생명의 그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너무 사랑하고 세상 걱정이 가장 최고의 관심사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예수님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든지 예수님을 사랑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양다리 걸치는 것은 성경에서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세속적인 사람들도 믿음의 어떤 피상적인 고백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첫사랑은 예수님이 아니고 언제나 세상이고 언제나 재물의 유혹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더라도 언제나 세상이 우선순위입니다. 세상의 즐거움, 세상이 주는 물질의 쾌락, 그런 안락함을 가장 먼저 우선순위로 쫓는 사람들, 세속적인 사람들입니다. 참 거듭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생명의 씨앗이 뿌리 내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은 들어도 22절 말씀처럼 말씀이 막혀버립니다. 이런 사람들은 말씀이 막힌다고 그래서 결실할 수 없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복음이 들어가서 뿌리내리고 열매 맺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세 부류의 마음밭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지금 우리가 보지 않았나요? 주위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가 낙심하거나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자들이 있을 것이다 이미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의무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무는 분명하게 복음의 씨를 뿌리는 겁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는 자들입니다. 분명한 복음의 말씀을 전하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복음의 씨를 뿌릴 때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좋은 땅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좋은 땅이라고 이렇게 비유하시는데 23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이 땅이 좋은 땅인 이유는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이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믿음과 회개를 선물로 받을 그런 사람들입니다. 23절에 이런 자들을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도 복음의 씨앗을 받기 전에는 믿지 않는 자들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무관심했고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 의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의 유혹에 팔려있던 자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땅이 좋은 땅이 된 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복음의 말씀이 역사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거듭남의 역사로 인하여서 자신들이 얼마나 철저한 죄인들인지 깨닫고 정말 그 아름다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그 부활을 온몸으로 애통하는 심령으로 받아들이는 자들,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말씀에 씨를 뿌릴 때 우리에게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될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진짜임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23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런 자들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결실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매를 맺는다는 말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영적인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7절 말씀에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설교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식입니다, 여러분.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거듭난 나무는 당연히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어떤 영적인 열매입니까? 여러 가지 열매들이 있지만 갈라디아서 5장 22절 말씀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맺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열매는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구원의 결과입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복음의 씨앗으로 거듭난 영혼은 영적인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공식입니다. 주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면 이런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결실하게 될 것이다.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당연히 좋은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양의 열매를 맺게 될 겁니다. 23절 하반절 말씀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여러분, 100배의 수익이라는 것은 10,000%, 거의 10,000%의 수익률입니다. 60배 수익은 6000%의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30배 수익만 해도 3000%의 수익률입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그 당시에 비옥했던 그런 팔레스타인 땅의 경작률만 생각하더라도 30배라는 이 수익은 평균의 4배가 넘는 그런 수확률입니다. 얼마나 말씀에 신실하고 얼마나 헌신하고 주님을 섬기는지에 따라서, 더 거룩하신 주님을 따라서 내가 얼마나 더 죄와 멀어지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놀라운 영적인 열매의 결실을 맺게 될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훈은 이겁니다. 진짜 거듭난 사람들은, 진짜 이 복음의 씨앗이 들어가서 심겨진 사람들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앞에 세 부류의 신앙들은, 앞에 세 부류의 불신앙들은 결국 열매가 없으므로 씨가 뿌리 내리지 못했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겁니다. 이 놀라운 거듭난 영혼의 기적과 그 영혼이 열매를 맺는 것을 여러분, 그것을 경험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뿌릴 때, 신실하게 분명한 복음을 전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그런 위대한 축복입니다. 기적의 역사입니다. 영혼이 거듭나는 역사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따로 오늘 해설해 주셨는데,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해설하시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은 이겁니다. 믿는 자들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먼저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정말 생명의 말씀의 씨가 뿌리 내려져 있는가? 복음을 듣고도 마음 가운데서는 정말 무관심하고 완고해서 그냥 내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 혹은 감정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같지만 믿음의 대가는 절대로 지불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는가? 아니면 교회는 다니지만 나의 첫사랑이나 나의 우선순위는 언제나 세상이 주는 즐거움인가? 만약 그렇다면 아직 복음의 씨가 뿌리 내리지 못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두 팔 벌려서 우리에게 구원의 초대를 하십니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러분, 복음의 순종함으로 주님을 구원자로 믿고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나의 완악하고 모든 추악한 죄들을 지금부터 영원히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옮겨주시고 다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자, 반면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미 생명의 씨앗이 뿌리 내려져 있다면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은혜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분명하게 또 정확하게 세상에 나가서 전할 때, 복음의 씨를 뿌릴 때 좋은 마음의 밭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이 저 밖에 있습니다. 교회 밖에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들이 아직도 저 밖에 있습니다. 우리와 같은 천국 시민들이 아직도 우리 이 갈매 지역에 있습니다. 복음의 씨앗이 심겨져서 힘차게 뿌리를 내리고 수많은 결실과 열매를 맺을 자들이 우리 주위에도 있고 우리 주위 이 지역에도 있고 저 세상 밖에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들이 있습니다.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갈망하기를 원합니다. 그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정말 열정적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든 새삼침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